안녕하세요. 뻔뻔한 투자연구소 조성현입니다. 경제의 흐름, 주식시장의 흐름을 즐겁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미국 주식시장이 왜 계속해서 오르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지난주 월요일 그 미국 주식시장 십삼 일이죠. 미국 주, 주식시장에서 나스닥 지수가 어, 오후 장 마감 직전까지 상승을 계속했고요. 어, 테슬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많이 오르던 중이었었는데 한 이십여 분 남겨두고 어, 나스닥 지수가 급전직하 떨어지기 시작했고, 물론 테슬라 주식도 어, 많이 떨어졌습니다. 한 이 퍼센트 나스닥 지수 기준으로 해서 대략 이 퍼센트 오르다가 아, 마지막에는 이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로 끝났는데요. 그 이후에 에, 이천 년대 초반에 아이티 버블이 다시 오지 않는가 하는, 어, 두려움에 휩싸였었습니다. 그런데 참 특이하게도 십사 일이죠. 십사 일 날, 어, 미국의 주식시장이 특별한 호재 없이 그냥 올랐습니다. 어, 아침에 이제 은행들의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었거든요. 어, 제이피모건이라든지 시티은행 등이 이제 예상보다 이제 실적이 좀 일단 좋았고요. 물론 이제 유령계좌 문제 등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던, 어, 웰스파고는, 어, 마이너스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유 때문에 에, 미국 증시가 혼조세로 일단 출발을 했는데요. 어, 시간이 갈수록 상승폭이 좀 커졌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상승폭이 커진 배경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가장 큰 이유를 든다면, 어, 보스턴 은행 총재가, 어, 추가 부양책은 당연히 있어야 된다, 뭐 이런 발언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가 됐는데, 아무튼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특별한 이유가 없이 올랐고요. 결국, 어, 십사 일 날, 어, 다우지수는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삼사 퍼센트, 어, 나스닥 지수는 이제, 어, 전날 여파가 있었는지 상대적으로 낮은, 어, 영 점 구사 퍼센트가 올랐고요. 어, 지난주가 셋째 주죠. 셋째 주 뉴욕 증시 전반을, 어, 본다면, 어, 전체를 본다면 일주일간, 어, 다우존스 지수는 이 점 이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어, 일 점 이팔 퍼센트, 어, 나스닥은 아무래도 이제 최근 힘을 못 쓰는 상황인데 일 점 공팔 퍼센트, 어, 사실, 어, 내렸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상황인데 미국 증시는 왜 계속해서 오를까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이제 유비에스의 의견을 좀, 어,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 유비에스는 이제 스위스계 투자은행이거든요. 근데 유비에스가 아, 올 초에만까지 해도 이제 모건 스탠리랑 함께 계속해서, 어, 시장을, 약세 시장을 계속 외쳤는데, 이 약세 시장에 관한 견해를 바꿔서 구월부터는 어, 강세론자로 좀 돌아섰습니다. 물론 좀, 어, 이제 약세론자가 강세론자로 바뀌는 이런 걸 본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꼭 환영할 만한 일도 아니고 좀 찝찝한 부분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유비에스에서 세 가지 이유를 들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어, 경제 회복 추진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코로나 십구 전염병 이래 중국이 이제 수입이, 중국의 이제 수입 수출 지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유월에 유월 들어서 처음으로, 어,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이제 상, 예상 외죠. 여러 가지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에, 중국이 그, 어, 수출입에서 수입이 플러스로 전환됐다는 건 좀 아마 좀 고무적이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이제 이 차 지금 코로나 유행을 이제 이 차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돼서 일 차의 어떤 당혹스러운 것, 당혹, 당혹스러움이라든지 우왕좌왕했던 것에 비해서는 일단 좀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일 차에 비해서는 좀, 어, 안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그것은 어떻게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확진자 수가 증가를 하고 있지만 확진자 수 증가에 비해서는, 어, 사망자 수가 그다지 급증하지 않은 걸로 봐서, 아, 좀 잘 대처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증시 상승의 하나의 빌미를 잘, 빌미를 그 제공하지 않았을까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뭐냐면은, 어, 미국의, 어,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에 대한, 어, 부양 기대감이, 어, 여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어, 한 이 주 정도 미국 주식시장이 보합권에 머물고 우왕좌왕했는데, 이와 관련돼서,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저기 중앙은행의 그 총자산이 감소했다. 이제 총자산이 감소했다는 것은, 어, 돈을 푸는 양이 오히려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미국의 어떤 지금까지 재정정책, 실업급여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된 이런 재정정책이 칠월 말에 소진될 것이다. 그런데 그 소진된 이후에 민주당과 공화당의 어떠한 그 뭐랄까 이, 이견 차이로 이것이 좀, 어, 통과되기 어렵지 않는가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이에 대한 부담감은 좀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뭐 커지고 있는 배경 중에 하나는 코로나 이제 신규 확진자 수가 한 삼만 명을 기록하다가 최근에는 육만 명, 칠만 명까지 좀 늘어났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 있어서는, 어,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을, 어, 재점화하는 이런 원동력으로 오히려 작용했다, 이런 얘기도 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미국 증시가 이러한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계속해서 상승 동력을 유지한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어, 이제 이것도 그 유비에스의 얘기입니다. 유비에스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현금을 보유하면 안 된다. 현금을 보유한 데 따른, 어, 단점이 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왜 그러냐? 이번 유동성 랠리의 주요 원인이, 에, 어, 미국의 그 에프알비 중앙은행의 삼조 달러에 이르는, 어, 유동성 확대 정책이다. 즉, 어, 많이 돈이 풀렸다는 그 자체는 아무래도 현금의 가치의 하락의 원인을 제공을 하겠죠. 또한, 어, 코로나 사태가 계속되는 한 금리를 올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어, 금리가 낮은 수준에서 계속, 어, 이어갈 것이고, 미국 중앙은행 파월 의장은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약간 높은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초기에 어떤 반응이 좀 있을지라도 그런 인플레이션조차도 어느 정도, 어, 용인하고 가겠다 하는 거거든요. 즉 돈이 많다, 어, 금리는 여전히 낮을 것이다. 그런데 중앙은행의 정책은 여전히, 어, 어떤 돈 풀기를 통해서 인플레이션과 같은 문제들을 어느 정도 허용해, 허용해 가겠다, 이런 얘기가 전제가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어, 현금보다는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유비에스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현금과, 어, 높은 신용등급, 그, 그러니까 이제 신용등급이 높, 어, 높을수록 이제 채권 금리는 낮아지겠죠. 그런데 이 높은 신용등급의 채권 같은 경우는 실질 수익률, 즉 물가를 감안한, 어, 실질 수익률은 마이너스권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어, 이러한 안전자산보다는, 어, 투자자산을 가져가는 것이 어떻겠는가, 어, 이렇게 이제 유비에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변동성을 이유로 인해서, 어, 시장에서 물러나서, 어, 안전자산으로 자금을 올리, 어, 옮기기보다는, 어, 수익률 회복을 위한, 어, 투자, 어, 정책의 재설정을 위해 시기로 좀, 어, 삼는 것이 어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 이제 그럼 어느 쪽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주식시장을 어느, 어느 정도 알고 계신 투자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최근, 어, 최근에 보면은 다우 지수가 아, 나스닥 기술주보다 좀 더 크게 오르는 경향이 있었죠. 어, 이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최근에 그나, 그나마 오른 건, 어, 백신과 관련된, 어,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 지난주도 그 백신 개발 가능성과 관련돼서, 어, 주식시장이 오른 그 어떤 특혜를 입은 적, 입은 상황이기도 한데, 여기서 백신이 나온다면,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바이러스로 이, 인해서 많이 떨어진 그 종목들이 오히려, 어, 좀 집중 조명을 받지 않을까, 뭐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동안 많이 오른 기술주보다는, 어, 다우 종목들이 좀 위주로 해서 많이, 예, 오르지 않았나 했는데, 즉 어쨌든 간에, 에, 최근에는, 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예, 투자 관점이 좀 바뀐 가능성, 바뀐 것을 볼 수가 있고, 어쨌든 아마 이런 것은 어느 정도 순환매 형성, 순환매의 어떤 그 형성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본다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갔는데 결국에 있어서는, 어, 가치주가 그 구경제의 종목이 향후에 주도주로 갈 것인가, 아, 그런 거보다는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시장의 폭이 넓어지면서, 즉, 어, 시장의 어떠한 소외된 종목과 관련된, 에, 도토리 키맞추기를 어느 정도 하고 난다면 결국에 있어서는 향후 마진, 수익이 높은 종목이 또다시 각광을 받을 것이라는 전제를 한다면, 어, 잠깐의 어떤 백신과 관련된, 에, 낙폭 과대주가 전면으로 등장을 하겠지만, 어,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결국은, 어, 기술주가, 어, 또다시 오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미국 주식시장이 왜 이렇게 그 오를까, 특히 십삼 일, 십사 일에 지난주에 걸쳐서, 어, 큰 폭의 흔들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사 일 날 너끈이를 이제 만회하고 또다시 정상 궤도에 진입한 것을 본다면, 어, 미국 주식시장이, 어, 여러 가지 그 불협화음과 좀 미덥지 못한 가운데서도 계속, 어, 상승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런 상승이, 에, 지속된다고 하고 이 상승을 전제로 했을 때 우리는 어떠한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투자에 좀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투자연구소 조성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생활이 펀펀할 때까지, 여러분의 투자 생활이 즐거울 때까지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